<laughs> 고무고무 그게 아닌. 어.
어? 저기 어, 내가 어떻게 가지?
미안합니다, 지안님.
아, 예? 아, 여길로 가면 돼요. 가면 돼. 여기 길 있어요.
어, 어? 어? 아!
오늘 돌발적으로 같이 게임할 사람 구합니다. 즉석 머시갱이. 뭐 두 명이나 있네? 아, 피크랑 배그. 한 분은 배그를 했고 한 분은 지금 그 피크를 했거든요. 근데 둘 다 서로가 그 게임을 어, 잘 몰라가지고.
아.
그래서 혹시 다들 워시 시뮬레이터라고 아시나요?
아, 네, 해봤어요.
아니요?
그 워시 시뮬레이터가 투가 나왔길래 그거를 한번 해보실래요? 약간 그냥 노가리 잔잔하게 하면서 청소하는 게임이거든요.
오.
워시가 영어로 표자로 뭐?
예?
뭐
클라비스님 그 뉴스 하시는 분 아니에요?
아.
뉴스랑 영어랑은 상관이 없는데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이게, 이게 맞나 이게? 어.
더블유는 알겠어요.
고멤 한 명 납치할까? 혹시 좋아하는 고멤 있으신가요?
오.
어! 저, 아이, 부끄럽.
<laughs>
아니, 말씀해 보세요.
<laughs> 저, 저, 히, 히키킹님.
요즘 안 보이셔서.
이게 친구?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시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유.
아닙니다.
당연히 렌트님이 계시면 와야죠, 몬이다.
<laughs> 언제부터 그래.
계열받긴 한데, 어, 근데 어, 감사합니다.
아.
예.
이거 뭐 젠젠 게임이죠, 몬이다.
아, 완전 초잔잔 게임. 어, 우리 오늘 청소 용역업체 일단 밖으로 좀 나가볼까?
아,
아, 예, 예.
아, 팀장님,
좋습니다.
아,
음, 여기 잠깐
알겠습니다.
타이저
와보라고. 그럼 작업 완료하고 리방 한번 해볼게요, 저희.
게임을 껐다 켜야 되나?
Yes, yes.
와, 이에스씨 누르면 우리 청소하는 거 다 보인다.
이에스씨를 눌러 완료.
오!
오, 한 명 일을 안 하는데?
와.
현금 수입이 사백 달러인데 영 달러.
은행 장부 영 달러 뭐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다른 게임 좀 찾아볼까요, 우리? 재밌는 거? 아, 피크합시다, 그러면.
청소업체 직원들 쉬는 날 불러서 등산하기라고? <laughs>
<laughs>
비스 얼굴 지금 진짜 레전드 살벌한데 어디서 많이 맞았어?
레전드.
나, 나 내 얼굴이 안 보여.
소리 왜 이렇게 커?
어떻게 생겼는데?
꾹 눌러봐 좌클릭.
야, 돈 좀 있냐?
윈된다 색깔.
여러분들 빨리 오세요. 지금 저희 비행기 늦겠습니다.
하나, 둘,
김치.
예.
치킨.
나이짤.
블로우.
어, 어 뭐야?
어, 뭐야?
어어 어,
아,
어, 뭐야? 이거 어디야?
뭐야?
어, 사장님, 저희 조난당한 것 같아요.
어, 일로 와봐. 이거 먹을 수 있는 것 같아.
이거 맞습니까? 이 비주얼이.
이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리더 먼저 한 입 하는 거 어때요?
아니, 히키킹이 히키킹 먹어봐.
아!
<laughs> 그니까 리더.
어, 여기 버섯
난 리더를
어,
있어요.
따라갔어.
버섯이다. 먹을 거야, 먹을 거.
이거 먹어도 되나? 이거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<laughs> 그
밟을 수 있는 곳이라고.
어?
안내서를 버리고 차라리 먹을 걸 가, 갖는 게.
어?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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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 나 뭐, 독,
어, 뭐야 뭐야 뭐야.
왜, 왜 그래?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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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현상.
독 독이 왜 걸렸지?
아니, 먹어도 된다며!
왜 그래? 이상한 거 들어오지 말라 그랬잖아,
<laughs>
먹어도
뭐야?
정말.
된다며! 아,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걸.
이 열매 먹어도 되나?
우와!
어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열매?
안전해, 안전해.
와!
안전해요?
사, 오케이, 오케이.
나, 오, 피. 나이스.
빙봉이한테 감사하라.
아니! 아!
공룡이 항상. <laughs>
나만 당할 수 없지.
지앤님은 먹심이 너무 많아서 그래, 내가 봤을 때.
무슨 일이야?
아니, 열 배 먹었어. <laughs> 와, 잠깐만.
야, 우리 다, 뭐야?
뭐야?
와, 이게
저기요?
원래 이런 게였나?
더 <laughs>
<laughs> 뭐야?
뭐야 이거?
엄청 빡세 보이는데. 야, 저로 어떻게 가지?
어? 나무. 와!
어?
어! 어!
어?
어!
어?
이거 괜찮은 건가?
나 괜찮아, 괜찮아, 나 괜찮아.
어. 어, 저기로 내려가야 되구나.
자, 어, 얘들아, 버섯이 통통 튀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!
<laughs>
마마마마마.
어, 어.
오.
아, 바람 분다!
어, 뭐야?
와, 잠깐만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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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살려줘!
야, 잡고 있어, 잡고 있어, 우리 잡고 있어야 돼.
누구, 누구 닮았어?
뭐 치료해줘야 돼요?
근데 뭐 치료할 수 있을 게 따로 없어가지고 일단 갑시다.
어.
뭐 어떡합니까?
줄 건조?
어, 일단 뭐 하다가 안 되면 뭐 먹이로 써야지 뭐.
어, 들리세요?
아, 잠깐만. 비스 죽었네.
안 들리세요? <laughs>
<laughs>
귀신의 목소리다 이거.
사람이 죽었는데 웃어요, 사장님.
아유,
히키키님 갔어요.
어?
해킹 갔다고요? 아예 죽은 거야?
지금 죽어가요.
이 사이코 이거!
<laughs>
아니 터치하면 나 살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?
<laughs>
보급 상자 없나?
들리면 반응하려나?
어? 저기 상자 있다. 상... 풍선?
풍선? 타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? 풍선을 타고.
어, 붕대다, 붕대. 나이스.
오, 붕대. <laughs>
탔네.
아,
<laughs> 재밌나봐. 어, 재밌나봐.
저 좀 잡아줘, 나 좀 잡아줘, 나 좀 잡아줘.
오.
어, 어디, 어디, 어디?
아! 거미! <laughs> 거미가 잡아줘.
아! <laughs>
그게 아니라 이거 <laughs> 고무고무 그게 아닌 어?
어?
어? 개꿀인데? 저기 어때? 어떻게 가지?
미안합니다, 시장님.
아, 예? <laughs> 아, 여길로 가면 돼요. 가면 돼. 여기 길 있어요.
어, 오. 어? 아! 아!
너무 먼데 저기까지는?
터치하면 삼.
너무 멀리 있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저, 저 여기 있어요.
게임네.
<laughs>
자,
음.
어, 근데 바람 부는데요, 지금?
폭제 버기탄 출발!
오!
아, 뭐야, 이게 왜 별로 효과가 없는데.
터졌다! 뭐야?
우와!
오.
오, 오,
어, 오!
오.
오, 오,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,
오.
오! 와, 딱
어!
아!
맞았다.
나이스!
어!
와!
뭐?
거미가, 있- 어, 거,
어, 이거
어,
앞에, 앞에,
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딱정벌레야, 딱정벌레 뭐야?
벌레다, 벌레.
어, 어,
어!
도망쳐, 도망쳐!
공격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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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 와요!
빨리! 빨리!
공격 와요!
아!
와!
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요? 아!
와!
아, 미친 벌레 아니야!
어!
나, 나 시야가 이상해, 나 지금 이상해.
심장박동.
도와줘!
어, 또 공격, 뒤에 공격 와요, 공격 와요, 공격 와요.
도와줘! 도와줘! 어, 도와줘! 어!
못 올라온다, 못 올라온다.
올라오나?
못 올라와, 못 올라와.
오, 미친놈들.
오,
<laughs>
와, 와!
오, 와, 와, 가나?
와!
가나?
어, 어, 오른쪽.
와, 와,
비켜라!
짜!
와, 와, 됐다.
와, 미쳤다.
제가 살려드릴게요, 여러분들!
어, 와, 어, 저 버섯 뭐야, 엄청 커.
일 인 통나무 게임 지린다.
<laughs>
<laughs> 어.
진짜 끝났다.
얘들아!
와, 살려주세요. 와, 감사합니다. 와,
부활!
야!
야! 와,
이걸 살리네.
이걸 사네.
이걸 사네.
와.
설산이에요.
아니 난이도 왜 이렇게 빡세 보여? 이거 풋내기인데.
눈이다.
가자 일단.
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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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, 얼어 뒤지는 거 아니야? 잠깐만.
얼어, 얼어, 얼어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와, 아, 야, 얼었다! 와. 이거 누가 터치해줘야 되나? 신경도 안 쓰고 그냥 가는 거 봐. 이 사이코들. 내가 언제 다 죽인다. 어, 야야, 터치해줘야 되잖아! 터치 좀!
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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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뭐야?
에? 뭐야, 왜 죽었어? 아니,
아니.
아니 왜, 뭐해?
<laughs> 아.
꽁꽁 얼, 꽁꽁 얼어가지고 바닥에 누웠는데, 그 얼음 풀리면 살 줄 알았는데 갑자기 죽음.
와, 이거는 진짜 이건 하기 싫어서 그냥 죽은 거다 진짜로 이거는.
아니. 아니, 스바 터치 좀 해줘. 터치 좀.
<laughs>
지앤 뭐해?
나, 나 지금 스태미너가 지금 어?
와, 제이님 거기까지.
어? 가냐?
아.
아!
또, 또 렌트님 혼자야?
부상.
<laughs>
진짜 이기적이다, 진짜.
<laughs>
예?
뒤도 안 돌아보고, 이거.
아, 이번엔 살 수 있었는데.
친구가 처음에만 안 죽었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어.
아.
진짜 이기적이다.
<laughs>
<laughs>
어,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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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화이팅! 안 돼!
와, 이게, 이게 되네?
무서워.
치료길류
와, 대박!
가이?
어?
터트려서 힐 되는 거다.
치료하고.
와, 되나?
어어.
채우고, 채우고, 채우고.
어, 우와.
와,
차력쇼 보러 온 느낌.
아, 근데 저기 바로 그거네.
어, 연기다.
보인다, 연기.
저기 연기 보인다.
와!
야!
와!
잡았다.
와!
<laughs>
역시 리더야.
부활.
사장님 최고.
오, 와, 산을 등산할
와, 지옥이다.
아니 이게,
일이 있을까?
와,
이게 무슨 등산이야 이거.
알고 보니 저희 이미 죽은 거 아니냐고요?
<laughs>
아!
<laughs> 보여?
내려가면 되나? 뭐야, 보인다.
아이고 아이고. 아!
아이고, 아이고.
왼쪽 왼쪽 왼쪽.
오, 오, 아!
아! <laughs> 와, 이게 뭐야? <laughs>
안 돼!
아, 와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된다.
렌트님마저 가지면 안 돼요!
렌트님 스태미나가
스태미나.
이게 이게 돼?
와!
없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?
어?
어서와. 죽음은 처음이지?
좋지? 그쵸? 죽어보니까 괜찮지? 지옥.
<laughs> 와, 근데 진짜 많이 갔다.
와, 여기가 어디야?
아, 잘 잤다.
아, 씨발 꿈인가?
어.
와, 꿈인가? 아, 여행 왔는데 무슨
<laughs>
아우.
이런 꿈을 꾸지? 아, 미치겠네.
아, 진짜 악몽이었네.
아,
아, 너희들은 절대 이런 꿈 꾸지 마라. 진짜 난 하루 종일 너희들은 그냥 키 엄청 크겠다.
아, 우리 다 같은 꿈 꿨나?
나는 하루 종일 오르기만 했는데 너희들은 떨어지기만 했으니까.
저 장실 좀.
어.
예?
아니요, 저희 뭐 <laughs> 장실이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예, 맞아요.
아, 저희 너무 좋았고요. 저희 <laughs>
저희 밤 그럼요, 그럼요.
어, 저희 꿈에서 논 거죠? <laughs> 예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재밌었습니다.
바이바이.
다음에
빠빠루 빠빠루.
안녕.
봐요. 빠빠루 빠빠루.
빠빠롱 빠빠롱.